야야야. 그럴 때 뭐뭐 얘기했었지? 아직도 안 했지?
음, 뭐,
그러니까 뭔가 막 되는 거 같다가 또 막 스톱이야 항상. 이 아저씨 왜 안 와? 딴 데서 딴 일 하나 봐. 아, 이건 여기 거야? 음. 아, 옛날 거를 여기 밑에 자네. 얘는 좀 할 줄 아는 애인가 보다. 응. 뭐야? 여기 벽 타일 많이 붙였네. 응, 깔끔하네. 어디 아파? 왜 그래? 고기도 조금 먹었다고 막. 아빠가 걱정이 태산이야. 자, 집 잘 지키고 있어. 오, 여기도 바가 생. 망해서 나가고. 아. <laughs> 쟤네 인사 안 하고 갔으면 못 알아봤을 텐데.
어, 얘네들은 못 알아보.
<laughs> 인사하고 가는 바람에 네 시 반도 안 됐는데 끝난 거 다 <laughs> 들켰다.
요런, 요런 데가 있다.
우리 관광객 같아. <laughs> 막 찍고. 아, 여기도 오픈했네. 아이, 그래. 아. 여기 꼬치집 지미가 좋아하던 데인데.
음, 지미.
<laughs> 저건 꼭 먹어줘야 되네.
번개 시작이겠지?
응.
이 마리나는 그럼 없어지는 거야?
어? 이거?
어.
이건 없어지는 거죠.
식당도 없어지는 거야?
그건 모르겠어.
비명소리야?
애기들. 쬐끄만 애기 있잖아.
아, 우는 거야? 무섭겠지. <laughs> 아니야. 우리, 우리, 우리하고 친한 척하면 안 돼. 우리는 아직 개를 키울 계획이 없단 말이다. 아, 얘 귀여워. 딱 우리 스타일인데 팔다리 짧아. <laughs> 수육 진짜 잘 삶았어. 어이, 유튜브 보고 레시피 찾아서 했다는데. 아, 재고 있는지부터 확인하고 와야지. 아니면 이, 이 의자 살까? 재고. 오케이, 플리즈. <laughs> 아니, 이런 왕돈까스 있잖아. 옛날에 먹던 거.
음.
그거를 가끔 먹고 싶을 때가 있어.
너 맨날 그 얘기해. 그거 먹으면서.
어. 드디어 먹네. 여기서 맨날 딴 거 먹다가.
진짜 옛날 돈가스다.
이거 먹어. 음, 맛있다. 이 소스가 먹어보고 싶었어. 그치? 뭔가 중고등학교 때 분식집에서 먹는 그 맛이지. 음, 여기 돈까스 맛있는 거 같아.
복수했어, 참이. 아, 지가 먼저 건드리고 승질이야, 저거. 이게. 테리 졌어. 괜히 딴짓하고.
Yung
음, 이게 백만 원짜리야? 아, 음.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가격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가?
어, 우리 거를 하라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아, so how much? 몰라.
Yeah, oh, oh, yeah.
Total. 어, totally.
Without this, we will remove remove this one.
어, remove that. 아, 야, 야, 야.
Tibuok ni siya daw, remove ni siya niya. Fix lang ni ning part ani. Oh, wala ni siya kay ang iyang gusto niya, tawan ni siya ba?
음, 그러니까. 아, 이건 아니야. 냅둬도 돼.
창도 하시네.
음, 다 하겠지. 어, 어, 아저씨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데?
형 어디? 여기까지 시간.
응, 저, 음, 저기 네트.
아, 여기 철망 다 있네.
음, 이게 좋아? Where, where is 뭐냐? 어. 식당에 와봤어요. 음. 응? 빼고? 좋다. 여기 좋네, 여기. 야, 이거 저기 만다우에 가서 다 사오셨나봐. <laughs> 메뉴, 메뉴. 어, 되게 다양한데? 음, 이거는 빨리빨리 해야 돼. 잘 먹겠습니다.
그러네. 저기 버터나 뭐.
한시간 괜찮다. 나 가지 그 전 있으면 그거 먹고 싶었는데 이게 없더라고 메뉴에. 이야, 얘는 엄마하고 세 달 이상을 있어서 꾹꾹이 잘 안 하는데, 그치?
아이고, 호강했어. 이슬이 뽁뽁이들 다 받아먹고. 이유가 뭐야?
음.
<laughs>
<laughs> 아니 그.
이제 엄마로 바꿨어?
응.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짤뚱! 뭐 달라고. 엄마가 간식도 줬잖아. 응? 아이 귀여워.